안녕하세요. 미진언니 아이롱롱입니다. 자, 오늘 제 컨셉 어때요? 복근 조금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아이롱 펌 하는 영상인데, 자, 이분은 머리 한지 한 보름 안에 다시 저한테 아이롱 펌을 하러 오셨어요. 왜 보름 만에 오셨냐면 이분은 숱이 너무 없고, 없지는 않아. 숱은 좀 있는데 일단 모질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숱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분은 위에가 푹 죽는 것도 싫고 곱슬곱슬 바사스한 이 곱슬도 싫고 곱슬도 펴야 되겠고 위에 볼륨도 좀 살려야 되겠고, 그런데 일반 펌으로는 도저히 안 되잖아요. 보름 전에 갔던 미용실에서 머리를 좀 길러 오라고 했답니다. 위에 세팅 말아준다고. 그 쇼커트 머리를 세팅을 말라 그러면 좀 길러야 되잖아요. 길러서 보름 전에 머리를 했는데 직펌을 한 거예요. 직펌. 자, 직펌은 열펌 아닙니다. 열펌 아니고 그냥 일반 펌에 가까워요. 곱슬 머리에 직펌하면 더 바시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머리 해결을 하는 영상인데, 자, 재밌게 보시고 더운 날씨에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복근도 만들어 보시고요. 시작할게요. 자, 이거는 이제 직펌, 이제 그 열기구를 펌약이 있는 상태에서 열기구를 열을 줘서 바로 직접 마는 직펌으로 열펌을 한 상태인데, 자, 오늘은 안에 뿌리 살리고 연모라서 너무 가라앉기 때문에 뿌리 살리고 곱슬 펴고, 이 부분은 약간 CS 컬 들어가고 돌아가면서 볼륨 매직식으로 할 겁니다. 일단 이게 아이롱이 똑같은 이제 열펌이라는 거거든요. 자, 열펌이 왜 힘이 있냐면, 일반 펌은 일반 펌하고 열펌의 차이는요, 그 과정은 솔직히 손님들이 알 필요가 없고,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일반 펌은 이제 젖었을 때 머리가 탄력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숱 많은 사람은 적게 해가지고 촉촉하게 있는 상태가 낫는데, 숱 없는 사람은 촉촉하게 있으면 숱이 없어 보이잖아요.
음,
그리고 바짝 말리고 싶어 하잖아.
그쵸. 어, 맞아.
바짝 말리는데 일반 펌하고 바짝 말리면 머리가 이상해져. 다 퍼져버려요.
음, 음,
그 원래 컬 방식이 그렇고, 근데 열펌은 이제 젖었을 땐 쭉 늘어져 있다가 마르면서 탱글탱글하게 되는 게 열펌이에요.
음,
그래서 힘이 있는 머리가 되니까 일단 곱슬도 펴야 되는 건 펴야 되는 거고, 일단 숱 없는 사람은 열펌이 맞지.
음, 음,
열펌이 맞는데 고객님처럼 짧은 머리는 세팅 뭐 이런 거는 말 수가 없어요. 짧아서.
그래서 이렇게 짧은 머리 세팅한다고 이제 뭐 상담하고 이 자체부터 사실 잘못된 거고, 미용사들이 정확하게 이야기해 줬어야지. 그래서 짧은 머리는 세팅이 안 됩니다라고 얘기. 짧은 머리 세팅.
그리고 저는 사실 세팅이라는 세자도 꺼내지도 않았어요. 그분한테 사실 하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옛날부터 들었기로는 세팅이 안 맞다고 생각하고.
예. 예. 예, 이 세팅이 이게 말 수가 없어요.
음.
이렇게 이거 한 바퀴도 안 말리는 그거를 뭐 세팅 위에 한 3개 말고 뭐 세팅이라고 말을 하기가.
아, 그래. 세팅하려고 한 바퀴를 말기 위해서 머리를 길어 오라 했던 것 같아요.
예.
진짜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웃긴 게 미용사가, 내가 미용사 욕하는 게 제일 싫어하는데요.
음.
아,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야지.
그래, 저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이롱을 그러면 못 하든지, 뭐, 안 가르쳐.
예. 그러니까 아니 몇 달을 길르도록 손님을 그렇게 해놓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직펌 찍 말아갖고 고객님을 이제, 아유 진짜 죄송합니다. 같은 미용사들 쪽팔립니다 진짜.
아, 그리고 머리한테 얼마나 제가 머리 곱슬이 너무 살아 도저히 이거 문자를 한번 넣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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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한테. 이래 이래 머리가 한 일주일 있다가 곱슬기 너무 옛날보다 더 살아난다고 내가 하면서 머리가 그리고 너무 달라붙는 것 같다고.
예.
하니까 뭐 이렇게.
또 비가 와가지고 또 그렇다던가, 예?
그래, 아니, 그분은 다른 분이에요.
예. 아, 그분은 다른 사람이었어요?
<laughs> 이분은 다른 분한테 갔어요.
예, 예.
그러니까 머리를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으로 찬바람으로 빗으로 말리고 이러면서 당연히 그리 말리죠, 제가.
예, 예.
왼쪽 오른쪽 옛날부터 그리 말리고
그러니까, 예.
그렇게 말리고 안 그러면 이제 그렇고 그래서 이제 여름이라서 습도가 높아서 그런가 봐요. 훅훅 일어나더라. 그래서 내가 대답도 하진 않았어요, 사실은.
예, 예.
그냥.
남자 아이롱 많이 한 데는 이런 연모 못 합니다.
아, 진짜요?
예, 남자 머리는 빳빳한 머리들은 그거는 초보들이 하는 아이롱이고, 죄송한데 고객님이 연모라는 거는 되게 약한 머리거든요.
음, 음, 네.
이런 머리 잘못 만지면 머리가 열펌이 막 엄청 인식이 안 좋은 이제 탄머리가 나오는 경우가 돼요.
이 상하는, 아, 한 머리,
예, 그리고 이게 열펌을 좀 어느 정도 만질 줄 알죠. 많이 해본 장인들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 잘난 척이 아니고 많이 해보고 수술도 뭐 성형수술도 뭐 코도 많이 세보고 뭐 눈도 많이 째본 사람 잘하듯이 많이 한 사람.
음, 경험 많은 사람. 맞아요.
예, 제가 뭐 잘하게 된 거는 많이 해봐서 잘하는 겁니다.
아, 그래, 그, 미용실 이름 자체도 아예 아이롱 해놓으셨길래, 아, 이분은 아이롱을 잘하시는 분이구나 생각.
예. 예, 예, 아예 막 아이롱롱 해놨어요. 예. 예, 아예 그래서 막 그냥 난 아이롱만 하겠다 이래가지고 일반 펌 자체가 안 와요.
어디 이렇게 전화를 걸어요. 거기는 아이롱을 안 하는 데가 많아요. 많기도 하고.
아이롱 잘 하는 데 잘 없습니다.
음,
죄송한데 남자 머리 있잖아요. 뻣뻣한 머리나 그 신생 모발 되죠.
음,
이제 그 갓 자란 머리, 이제 뻣뻣한 머리들만 할 줄 알지 그런 것도 잘 못한 데다가 이런 머리 하면 기절할걸요.
그러니까 아마 아예 못 온다고.
예, 아예, 예. 그러니까 머리 길러버려 놓고도 아이고야 이건 막 잘못하면 머리 다 태우겠다 싶어 그냥 직펌을 해준 것 같은데.
그럼 아니, 내 솔직히 내가 진짜 하고자 하는 말은 뭐냐면 아이롱은 못할 수도 있어요. 안 하면 자꾸 안 해보면 겁나서 못하는데 그러면 내가 이거 직펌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야지.
음.
이게 세팅펌이라 이야기하고 해주면 안 되지.
그러면 세팅펌하고 직펌이 차이가 뭔가요? 그리고 그분이 <laughs> 그냥 말아갖고 아마 열 해가지고 말아갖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지.
열.
내 약 있는 상태에서 열 있는 상태에서 그냥 또르륵 말아가 좀 있다가
그게 열펌은 열펌이네요, 근데.
그게 열펌도 아닌 것이 일반 펌도 아닌 것이 측두밥도 아닌 것이 솔직하게 나 제일 싫어하는 게 그런 태도 아닌 직펌 같은 거 해놓고 열펌 했다고 말하는 게 제일 짜증나거든요.
음,
그것 때문에 머리가 이 열펌이 지금 저같이 이렇게 정통을 하고 있는 열펌 하는 사람들이 욕 들어먹는다니까요.
음,
그게 다 열펌인 줄 알고 손님들 오면 그 열펌 진짜 뭐죠 이러거든요. 그 열펌하고 이거하고 틀려요. 그러니까 명품도 오리지널 있고 짝퉁이 있듯이 그게 짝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 나 아니 그러면 자기들이 일반 펌보다 조금 좋습니다. 조금 좋은데 뭐 열펌까지는 아니더라도 솔직히 일반 펌보다는 조금 더 좋아요.
음,
그건 맞는데 열펌은 아니라는 거지.
음,
그게 아까도 이야기했잖아요. 일반 펌은 젖었을 때 머리가 이쁘고 마르면서 퍼지고 열펌은 반대라 그랬잖아요.
음, 네.
근데 아까 말았던 거는 마르면서 다 퍼져버리잖아. 그러니까는 저도 처음에 아이롱 할 때는 고객님 머리도 좀 많이 타먹었어요.
음,
그게 이제 어쨌든 처음 배우는 과정이니까 그런 경험치도 있어야 되는 거고 어쨌든 좀 희생한 분들이 좀 있었죠. 그래서 그런 갭을 줄이기 위해서 내가 이제 오래된 선배잖아. 그래서 그런 걸 막 이렇게 저렇게 많이 해갖고 유튜브에 올리는 이유가,
음, 음. 알고 이제,
예, 알고 이제 좀 하면은 그런 실수를 많이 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롱을 하면서 이제 아이롱 전문 샵들도 이제 많이 이제 생기라고.
어.
이제 아이롱을 이렇게 좋은 거를 조금 널리 알리라고. 그 고객님 같은 경우는 아이롱밖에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아이롱을 <laughs> 맨날 찾아다니긴 했는데 잘 파는 데가 없어서 맨날
예, 할 게 없잖아요. 아이롱 찾아서 전국에서 오시는 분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부산까지 갔습니다.
멀리서도. 예, 부산, 아유, 여기서 부산 뭐 한 시간 10분인데, 최근에는 그 연세 많으신 분이나 유튜브 한다 생각도 못 했는데, 아마 그분, 또,
거기도 나. 음. 나이 드신 분들 많이 보니까 올려놨대요. 저도 보고.
예, 왜냐면 나이 드신 분들이 머리가 힘이 없잖아. 일반 펌은 안 되니까.
맞아요. 음, 음.
젊고 머리숱 많고 모질 굵은 사람은 솔직히 아이롱 할 필요 없어요.
맞아요. 일반 걸로 하면 되지.
일반 펌만 말아도 잘 나와요.
맞죠. 아, 맞아.
근데 아이롱은 뭐 이렇게 그 고객님처럼 약하고 숱 없는 사람은 풍성하고 또 말리고 난 뒤에 또 머리가 좀 정리정돈된 걸 원하잖아.
음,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이롱밖에 답이 없습니다. 죄송한데. 예.
참말이에요.
그 뭐 손님한테 뭐 눈티 때려가지고 또 말 바꾸자 하는 게 아니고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객님도 일반 펌 해보셔서 알잖아. 직펌도 해보셔서 알기고.
근데 아까 그 세팅펌 한 건 저는 근데 일반 펌 이제 그 옛날에 일반 펌을 하면서 머리를 저기 볼륨 이름이 뭡니까 그게?
볼륨 매직.
볼륨 매직인지 모르겠네. 뭐 하여튼 볼륨 펌 디자인 펌 비슷한 그런 걸 했는데 머리를 곱슬기가 있으니까 최대한 머리를 펴고 그다음에 이제 아니 그러지 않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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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달라붙었죠. 예. 예.
머리가 뭐 여기 살릴 수 있는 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런 웨이브 어느 정도 웨이브 있고 이래 이래 해가 진짜 그 머리도 참 괜찮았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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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차라리 그런 머리면 차라리 괜찮지요.
예.
근데 이 세팅펌은 <laughs> 머리 곱슬기는 곱슬기를 다 잘라내고 옛날에 그렇게 했던 일반 펌은 조금 젊었을 때 하긴 했지요.
예.
한 40대 정도 이게 40
그렇지. 요거보다 머리 모발이 약간 더 통통했을 때겠지.
맞아. 그럴 수도 있고 이제
예, 예. 지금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뿌리 안 들어가면은 안 돼.
음,
그럼 곱슬을 펴고 안 펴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뿌리는 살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뿌리 작업을 한번 하고 또 펴고 컬 말고 위에 여기 요 위에서 하는 작업들이 제법 비쌉니다.
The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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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live a better day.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Take my hand together, we'll make a stand. We've got to fight to find a way. Dare to fall to find out what to say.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Time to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build a dream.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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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live.
손님 중에는 혹시 여자분들이 머리에 이식하고 오시는 것 같아요.
네. 이식 많이 하시죠?
아, 진짜요?
네. 효과 많이 보시는데 죄송한데 이식 네.
아니, 뭐 앞에는 그러니까.
아, 혹시 거울 없으면 뭐 보시는가 싶어서 무조건 이렇게 앞으로.
아, 네.
예, 말릴 때도 그렇게 앞으로. 그렇게 하면은 뒤집어지는 게 없어요. 위에는 지금 컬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약간 볼륨식으로 했는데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그런 현상이 없습니다. 여기부터 시작해서 무조건 앞으로. 예, 약간 그런 느낌으로 머리 만지시면은 볼륨도 살고 괜찮아요.
We'll make a stand. We've got to fight to find a way. Dare to fall to find out what to say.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Time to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